이제 로그 함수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해 줄게. 로그의 진수에 미지수를 포함한 방정식과 부등식은 다음과 같은 로그 함수 y는 로그 a의 x 및 a는 양수고 1 아니고 진수는 양수인 성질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어. 1번 로그 a의 x1과 로그 a의 x2가 같다면 x1, x2 진수도 같겠지. 이 성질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보자. 로그 2의 2x-1은 로그 2의 x 플러스 2의 해를 구하시오. 그럼 밑이 2, 2로 같으니까 진수 2x-1과 진수 x 플러스 2만 같으면 되겠지. 따라서 식 정리하면 x는 3이야. 따라서 이 로그 방정식의 해는 x는 3이야. 이제 두 번째 로그 부등식 설명해 줄게. 밑이 1보다 클 때 로그 a의 x1과 로그 a의 x2가 있다. 그런데 로그 a의 x2가 크다라고 하자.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진수를 비교할 때 그대로 부등호 방향 유지시켜서 x2가 크다라고 계산하면 되고, 밑이 0과 1 사이일 때 로그 a의 x1, 로그 a의 x2가 우변이 크다라고 하자. 그러면 진수를 비교할 때는 0과 1 사이일 경우 진수의 비교는 부등호 방향을 바꿔서 x1이 크다라고 하면 됩니다. 그림으로 보면 밑이 1보다 큰 경우야. 그럼 y는 로그 ax는 1,0을 지나면서 밑이 1보다 크니까 그래프는 증가할 거지. 이렇게. 그럼 x1 대입하면 로그 a의 x1이고 x2 대입하면 로그 a의 x2야. 그럼 함수 값은 그림으로 보니까 로그 a의 x2가 로그 a의 x1보다 크지. 이 경우야 로그 a의 x2가 로그 a의 x1보다 큽니다. 그리고 진수도 보면 x2가 x1보다 크지. x2가 x1보다 크다. 그래서 밑이 1보다 큰 경우 로그 비교할 때 진수 방향 그대로 따라오면 됩니다.
A가 0과 1 사이라면 이제 y는 로그 a, x는 진수가 1인 경우 0이야. 1,0을 지나면서 그래프는 오른쪽으로 내려오면 됩니다. 이제 x1, 2 비교할 거야. x1 대입하면 이 위치가 로그 a x1이고 x2 대입하면 이 위치가 로그 a x2야. 그림으로 봤을 때 x1이 x2보다 큽니다. 그런데 x1 대입한 로그 a의 x1 값이 로그 a의 x2보다 작지. 이런 상황이야. 로그 a의 x1 값이 로그 a의 x2보다 작습니다. 그런데 진수 비교할 때는 x1이 크지 x2보다. 그래서 밑이 0과 1 사이라면 진수를 가져올 때는 부등호 방향을 돌려서 가져오면 됩니다. 이제 문제 풀어보자. 로그 3의 x-2가 2보다 작다. 이 부등식을 풀어봅시다. 그럼 좌변은 로그 3, 밑이 3인 로그가 있는데 우변은 2가 있으니까 2를 밑을 3으로 하는 로그를 만들어 보자. 그럼 로그 3에 괄호 열고 x-2 작다 2 곱하기 로그 3에 3 밑 진수 같으면 1이니까 이런 식으로 로그 만들어내면 됩니다. 그럼 로그 3에 x-2 작다 2는 3의 지수로 올라가면 되니까 로그 3의 3의 제곱. 따라서 이제 진수를 비교하면 됩니다. 밑이 1보다 크니까 진수 x-2는 3의 제곱 9보다 작다. 방향 유지해서 계산하면 되고 x 11보다 작다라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로그에서 밑 조건 양수이면서 1 아니다 알고 진수 조건 양수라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x-2는 0보다 크다를 만족시켜야 돼. 따라서 x는 2보다 커야 돼. 따라서 최종적으로 x는 2보다 크고 x는 11보다 작으니까 답은 x는 2보다 크고 11보다 작다라고 쓰면 됩니다.